트럼프는 이재명이 어, 도착하기 전에 에스엔에스 글을 통해서 이재명의 아킬레스건을 직접적으로 공격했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이 한국에서 숙청이 일어나는 듯하고 어, 혁명이 일어나고 있는 것 같아. 우리는 이걸 받아들일 수 없다. 어, 그리고 더 이상 사업을 할 수도 없다. 자, 이것은 그야말로 파산 선고이기도 하고, 에, 말하자면 이재명과 더 이상 대화를 할 수 없는 상태다. 자, 이렇게 했지만 막상 만나서는 트럼프는 또 이재명을 추키 세우기도 하고, 어, 이재명과 관련해서 한국에 관련된, 어, 이 통상 또는 관세 협상에 대해서도 수긍을 하는 그런 태도를 보였습니다. 그리고 어, 핵심적인 내용들 가운데 우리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는 것은 사실은 지금은 어, 관세율이나 또는 협상 내용보다는 트럼프가 윤석열 전 대통령에 관해서 입장을 이렇게 강력하게 표명을 했는데, 자, 여기 관련해서 무슨 말을 할 것인가, 여기에 관심이 집중됐습니다. 그런데 트럼프